오늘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 열왕기하 24장, 히브리서 6장, 요엘 3장, 시편 143편 말씀입니다. 자, 오늘 말씀으로 나눌 주제는 심판과 은혜입니다. 곧 죄를 범하고 죄를 해결하지 못한 사람은 누구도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대항하며 그 반대편에 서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다 생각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자, 요엘 3장은요, 민족들을 향한 심판과 이스라엘의 구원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방 민족들은요, 하나님을 거역하고 불의를 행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하나님의 영광과 기업을 경멸하며 하나님의 백성들을 학대하고 멸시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과 예루살렘을 침략하여 성전 기물과 은금 등을 약탈해 갔고 또 이스라엘 백성을 노예로 팔아 타국에 넘겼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그 민족들을 모아 심판하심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요엘 3장 12절 말씀 보면, 민족들은 일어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어다. 내가 거기에 앉아서 사면의 민족들을 다 심판하리로다. 자, 반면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향해서는 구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교만한 이방 민족들은 심판하시지만 그 심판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들은 회복하고 구원하신다라는 겁니다. 그 백성들을 구원하여 다시 돌아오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피난처요 산성이 되신다라는 겁니다. 자, 하나님께 대항하면 범죄하는 사람은 그 누구도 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거스르며 그분을 이길 수 있는 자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심판도 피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이 피할 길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대항하는 반대편이 아니라 하나님의 편, 하나님의 백성의 자리에 서기를 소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백성의 자리에 서서 범죄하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도요, 그 말씀에 불순종하고 불의하며 죄가 가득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열왕기하 24장은요, 유다의 여호야김 왕과 여호야긴 왕 그리고 시드기야 왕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때 바벨론에 의해 예루살렘이 점령당하고 수많은 백성이 포로로 잡혀갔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여호야김이요, 바벨론을 섬기다가 배반했고요. 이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점령했습니다. 그 사이 여호야김이 죽고 그 아들 여호야긴이 왕이 됐는데 느부갓네살은 예루살렘을 점령한 후에 여호야긴을 포로로 끌어가고 또 시드기야를 왕으로 세웠습니다. 결국 시드기야 왕을 끝으로 유다 왕국은 멸망하게 되는데 이는 곧 죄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그 죄악이 돌이킬 수 없을 만큼 가득 차서 하나님께서 용서하실 수 없으셨던 것입니다. 곧 열왕기하 24장 3절 4절 말씀 보면 이 일이 유다에 임함은 곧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들을 자기 앞에서 물리치고자 하심이니 이는 므낫세의 지은 모든 죄 때문이며 또 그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려 그의 피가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여호와께서 사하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니라. 자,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일지라도요, 불의와 범죄 가운데 있으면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은요, 말씀대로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말씀의 선포가 심판이 아닌 구원이 되도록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선언되면 그것을 피할 수 없기에 우리는 구원이 선포되도록 은혜를 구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사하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니라. 이 말씀처럼 하나님의 사하심의 은혜가 중단되면 심판 외에는 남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그 큰 사랑으로 사하심의 은혜가 끊어지지 않도록 날마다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긍휼을 붙들어야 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믿음에 굳건히 서서 넘어지지 않도록 힘써야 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구원의 자리에 섰는데 어리석게 넘어져서 믿음에서 떠나 타락하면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히브리서 6장은요, 부지런함과 풍성한 소망 그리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약속의 성취를 체험하고 구원에 속해야 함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곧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참여하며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았음에도 어리석게 타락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곧 히브리서 6장 4절에서 6절까지 말씀 보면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하게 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자, 복음의 진리를 받아들이고 주님의 은혜를 체험했으나 어리석게 믿음에서 떠나 넘어진 자들에게는 심판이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clears throat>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에 귀중한 가치를 알고 내세의 능력, 곧 그리스도의 재림과 장차 올 세계의 능력을 맛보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거부하고 그분에게서 떨어져 나가면 그 결과는 심판입니다. 과거의 믿음이 오늘의 구원을 보장하지 않습니다. 오늘 믿고 오늘 은혜의 자리에 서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넘어지지 않도록 늘 깨어 있어야 하는데, 하나님께서 맹세로 보증하신 약속, 곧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소망을 붙들고 끝까지 믿음 안에 서 있어야 합니다. 자, 죄 아래 있는 사람은 누구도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이방 민족은 물론이고요, 하나님의 백성이라 할지라도 마찬가지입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은사와 그 선한 말씀, 그리고 내세의 능력을 맛본 사람이라 할지라도 예외가 없습니다. 넘어져 죄로 돌이키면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죄의 결과는 심판입니다. 따라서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그 은혜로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 심판이 아닌 구원의 자리에 서야 합니다. 시편 143편은요, 참회시로서 하나님의 용서와 자비를 구하는 다윗의 기도입니다. 이 시는 심판 중에 구할 것은 오직 은혜뿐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편 143편 2절 말씀 보면 주의 종에게 심판을 행하지 마소서, 주의 눈앞에는 의로운 인생이 하나도 없나이다. 자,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의로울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자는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다윗은 이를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기에 하나님의 심판을 멈춰달라고 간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의로울 수 없는 존재임을 인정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해 주시기를 구했습니다. 하나님의 의로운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길, 은혜입니다. 아무도 하나님의 의의 기준을 넘어설 수 없고요. 그렇게 심판이 아닌 구원으로 나아가게 하는 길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뿐입니다. 자, 범죄한 모든 사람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대항한 이방 민족들뿐만 아니라 그 선택된 하나님의 백성도 예외가 아닙니다. 심지어 복음의 진리를 받아들이고 주의 은혜와 성령을 체험한 사람도 그 믿음에서 넘어져 타락하면 주어지는 결과는 심판입니다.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서 의로울 수 없고 따라서 은혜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만이 심판을 피하고 구원에 이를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바라길 우리가 이 은혜 놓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하나님을 대적하여 심판의 주로 하나님을 만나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오직 주님의 백성으로 피난처 산성이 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복음의 진리를 믿고 하늘의 은사와 성령을 체험할 뿐만 아니라 믿음에서 타락하고 넘어지지 않아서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하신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의로울 수 없는 연약한 우리 인생임을 깨달아서 오직 은혜를 구하고 또 그 은혜를 누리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내 연약한 모든 분들 주님께서 강력한 손으로 안수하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수험생들에게 끝까지 힘을 더하여 주시고 그 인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교회가 이 마을의 빛이요 소금으로서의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일꾼도 보내주시고 또 힘도 능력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